죽으면 가는 곳, 개신교와 천주교 차이를 알아봅니다. 먼저 개신교는 예수 믿는 신자가 죽으면 영혼은 예수의 보혈로 죄 씻음 받고 즉시 낙원으로 가고 불신자는 지옥에 가서 영벌을 받습니다. 이후 예수님 재림 때 모두 부활하여 각자의 행위에 따라 공개적 최후 심판을 받죠. 그때 생명책에 이름이 있는 자는 영원한 천국에, 없는 자는 영원한 불못에 던져집니다. 천주교는 예수 믿는 신자가 죽으면 즉시 심판받고 천국이나 정화 과정인 연옥에 가고 불신자는 지옥에 간다고 가르칩니다. 연옥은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 거룩함이 부족한 영혼들이 남은 죄의 흔적을 정화하는 곳이며 산자의 기도와 선행으로 정화 기간이 단축될 수 있다고 믿죠. 그러나 개신교는 성경에 명시되어 있지 않고 구약 외경에 근거한 연옥의 존재를 부정합니다. 하지만 천주교 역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과 그분만이 영생의 유일한 길임을 고백하는 점에서는 개신교와 일치합니다.